안녕하십니까. 숙박업 중개 진심인 만석꾼TV 김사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 오늘은 실제로 매매가 이루어졌던 제천시의 모텔 사례를 가지고 숙박업 매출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고 그리고 매매 과정에서 어느 정도의 차익이 발생했는지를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. 초보자분들도 할 수 있고요. 이런 사례들을 계속 보다 보면 초보자분들도 모텔 사업에 어떤 방식으로 접근해야 하는지 감이 잡힐 겁니다. 오늘 예를 드는 모텔들은 매매로 나왔던 당시에 제가 호텔 대표님으로부터 직접 중개 의뢰를 받았고 그 과정에서 실제 매출 자료를 확인했던 물건들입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매출은 어 지금 현재 매출이 아니고요. 매매 당시 확인했던 매출이라는 점을 어 먼저 말씀드릴게요. 처음 제천에 어 브라운도트가 들어왔을 당시를 보면 제천에는 브랜드 모텔 자체가 거의 없었고 어 리모델링이 된 모텔도 드물었어요. 시설도 대부분 낡았고요. 제가 제천에 관심을 가진 것도 어 야놀자를 계속 보다 보니까 장사가 굉장히 잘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직접 제천에 갔죠. 아, 그러니까 와, 장사가 정말 잘 된다. 그래서 리모델링한 브라운도트를 계속 지켜봤는데 거의 만실이더라고요. 브랜드 모텔은 출장자 입장에서는 시설이 어떤지 일일이 검증하지 않아도 비교적 쉽게 예약이 됩니다. 그래서 처음 오픈하는 지역에는 장사가 잘 될 수밖에 없어요. 브라운도트는 리모델링 이후에 매출이 약 한 구천만 원 이상 나왔고요. 이후 삼십팔억 원의 매매가 이루어졌습니다. 그 다음으로 다른 업자분이 제천에 하운드 브랜드를 만들었어요. 하운드는 브라운도트보다 한 단계 높은 야놀자 상위 브랜드입니다. 외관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외관 마감이 상당히 잘 되어 있고, 하운드 공사 당시에 저도 현장에 여러 번 갔었어요. 공사 금액이 얼마 정도 나왔는지 현장 소장님을 통해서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. 하운드는 리모델링 이후에 월 평균 매출이 약 한 일억 천만 원 정도 나왔던 것으로 기억합니다. 오늘 예를 든 두 모텔은 다 야놀자 브랜드고 객실수는 하운드가 사십 개, 어, 그리고 브라운도트가 서른다섯 개일 거예요. 브라운도트의 리모델링 전 매입가는 등기부 등본을 직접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대략적인 것만 봐도 업자가 어느 정도 수익을 남겼는지 어, 짐작할 수 있습니다. 제 짐작으로는 어, 수익을 굉장히 많이 남긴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. 하운드는 리모델링 이후에 한번 매매로 넘어갔고 그 이후에 다시 법인 양수도로 한 번 더 거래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도에 리모델링 전에 그 하운드는 십구억 칠천에 어, 거래가 되었고요. 취득세는 약 한 구천만 원 정도 추정이 되고 직거래라서 중개수수료는 없는 걸로 보이고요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매매 가격이 사십삼억으로 어, 디스코에 찍혀 있습니다. 단순 계산해 보면 리모델링 전과 그리고 리모델링 후 매매 가격이 약 한 이십이억 정도 됩니다.
인테리어 비용은 제가 정확한 금액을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고요. 단기간에 그 업자는 충분히 수익을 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매수하신 분도 이후 주식 양도 양수로 한 번 더 차익을 남긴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이렇게 업자들은 낡은 모텔을 리모델링해서 매매 차익을 한번 남기고요. 어, 매매 이전에 운영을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운영 수익으로 또, 또 따로 또 냅니다. 이런 내용들은 공인중개사가 아니면 참 알기 어려운 부분입니다. 유튜브를 보다 보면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았다는 단순한 얘기나 인테리어 비용을 현실과 전혀 맞지 않게 말하는 경우도 종종 보게 됩니다. 그리고 또 육십억에 사서 뭐 백억 넘게 뭐 팔았다는 식의 이야기는 현장에서 저희들이 한 번씩 보면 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. 밸류맵에 그 차익이 크게 찍혀 있는 물건들 중에 뭐 디스코도 마찬가지입니다. 시행 목적으로 계약됐다 사업이 진행되지 못하고 계약금 포기하고 해지된 매물들이 그대로 어, 밸류맵이나 부동산 디스코에 어, 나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디스코에 찍힌 그 매매 금액이 이게 없어져야 되겠죠. 계약이 해지가 됐으니까. 근데 그대로 남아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런 부분들을 강의를 하면서 제대로 설명하지 않고 공동 투자하고 뭐 이런 것을 진행하면 조금 위험할 수 있겠죠. 제가 그 오늘 이 사례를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이겁니다. 업자들처럼 수익을 내려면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 흐름을 반드시 알아야 되고요. 괜찮은 물건을 찾기 위해서 전국을 다녀야 됩니다. 모텔 브랜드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 되고요. 요즘 트렌드가 어떻게 바뀌는지도 계속 봐야 되겠죠. 내구성 좋은 인테리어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은 모텔들을 직접 보고 비교해 봐야 됩니다. 그래서 혼자서 인테리어를 하는 건 저는 뭐 개인적으로 강력하게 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많은 숙박업 인테리어와 규모 있는 브랜드 호텔 인테리어는 차원 자체가 다릅니다. 제대로 된 인테리어 회사를 찾는 것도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. 이런 과정을 직접 다 하기 어렵다면 저에게 상담 요청하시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일 수도 있겠죠. 또는 뭐 아니면 이미 그 리모델링이 끝나고 매출 검증까지 마친 그런 모텔들을 매입하는 것도 뭐 하나의 선택이겠죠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